I don't think so.
현란한 손놀림.
와,
아니, 열렸어요. 이걸,
그럴 땐
그치.
하고, 우엉,
그치.
당근.
뭐야? <laughs> 꼭꼭 말아야 돼.
아,
터져. 맞아. 깜빡했어. 이거는 또 다른 참기름이 필요하구나.
아, 갖고 올게요.
그렇죠? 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막 <laughs> 꾸깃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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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깃.
말아? 막 말아. <laughs>
그 다음에 그냥 사정없이 그냥 튀어나온 애들은 어쩔 수 없어. 돼요. 잘 됐죠?
네. 아, 이건 캘리포니아 롤.
애들 그냥 애들 거.
애들 거입니다. 멋지죠? <laughs>
<laughs>
이거는 우리 김밥.
이건 내 bite size, 이건 밥 많은 거 적은 거.
<laughs>
홍다리들.
색깔은 확실히 이게 이쁜데.
네. 난 밥이 좀 있는 게 좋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마워요. 아, 추워. 아침에 애들이 차를 가지고 나갔거든요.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천천히 잘 와줬으면 좋겠는데.
집에서 일하는 날이고요. 지금 눈이 많이 쌓여서 밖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뭘 먹을까 하다가 냉동실에 크로아상 얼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브래드푸딩 합니다. 이게 <laughs> 이 헤비크림도 며칠이 지나간 거라 가지고 얼른 먹어 치워야 하거든요. 그래서 헤비크림 엄청 많이 넣고 우유 조금 넣고, 이거 썼어요. 이거 썼습니다. 이 pumpkin pie spice 넣고 그냥 지금 빵에 둘러줬어요. 빵이 다 좀 머금으면 이제 구워주면 됩니다. 하루 종일 눈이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집 고양이 발자국. 차가워서 그런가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. 귀여워. 김밥하고 남은 재료들로 비빔밥 해 먹으려고요. 뭐하냐? 어? 이것도 먹어치워야 합니다.